어? 있다. 정찰 임무. 모노리스 애들이 저기 활동하고 있으니까 교전 좀 하고 정찰 좀 해보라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리만스크면은 어디지? 바로 위쪽인가? 여기 같은데? 정찰 임무? 저쪽으로 한번 갔다 옵시다. 네. 아, 리만스크 맞나? 오자마자 바로 시작이네. 그러면은 한번, 뭐야? 아, 장전 좀 안 했네요. 장전 좀 하고. 오자마자 난린데? 어우, 죽을 뻔. 뭐야? 아니, 여기 애들 이렇게 많아? 이거 봐. 최대 그게 안 올라. 왜 안 오르지? 좀 있으면 오르나? 오자마자 저건 뭐지? 여기 뭐 상자 같은 거 있는데? 모노리스다. 애들 왜 이리 바보냐? 내가 알던 모노리스는 이렇게 바보가 아닌데? 뭐야, 정찰 임무 갱신됐다고? 설마 끝난 거니? 쟤네들 잡았다고? 뭐야? 오, 바로 끝난 거 같은데요? 아! 일단은 하고 와볼까? 나 일단 파밍 좀 하고 갑시다. 파밍 못 참지? 네. 더러운 모노리스들의 휘장 바로 챙깁니다. 54539 AP탄, 19탄. 한 이 정도만 챙겨볼까? 와, 뭐야. 야, 에어프레임 촉도 있는데? 개질이네. 하지만 저런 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끝냈어. 오, 8,300원. 개꿀. 아니, 모노리스 퀘스트 은근 많이 주네, 돈? 너무 좋은데요? 당신은 청부업자 살인들 사이에서 신용을 얻어갑니다. 오, 나의 평판이 바뀌었대. 아, 있다. 어? 이거 프리덤 애들 아님? 아니, 프리덤 애들이 왜, 뭐야?
오, 뭐야, 오자마자. 오! 뭔 난리야, 미친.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불 죽였다. 끝났나? 오케이. 존내 막 죽을라 그러는데?
Ничего, ща поправишься.
54539 필요 없고. 통기타 있네. 통기타 못 참긴 한데. 잠깐만. 쟤네들 의약품 같은 거 뭐 팔고 있는지 한번 봐봐야겠다.
Убирай волыну к черту.
상인이 없네? 거래할 거 없나? 없네. 여기서 메인 미션이 이거거든? 폴리시아 호텔? 의사가 준 열쇠와 좌표를 보면 스토렐록이 피아트에 있는 폴리시아 호텔의 방에 숨겨둔 걸 알 수 있다는데 저걸 한번 가볼 거거든요? 저게 뭔지 모르겠어. 오, 깜짝이야! 오! 아이, 이런 개 쥐새끼들 이거 꺼져! 미쳐가지고 일로 안 와? 친구를 버리다니 더러운 자식. 구축함이야. 어? 일로와. 다 내꺼. 뿌리질병 이상현상? 뭐야 저게. 직원들은 주목하시오. 이 미션이 몰아칠 예정으로 약 2시간? 대략 2시경에 될 거라고? 어? 조만간 에미션 온다는데? 에미션 맞죠? 말할 때. 플라스틱 병? 마우스로 커서 올리면 미션이 뜬다고? 쥐어준 좌표를 찾았다. 이 근처 어딘가에 열쇠에 새겨진 글자와 일치하는 방이 있을 거라고? 열쇠가? 26호? 26호면은 어디야? 26호면은 뭐야? 어?
Я обойду его! Прошу помощи!
아씨, 모노리스 몰려온다.
Получай, слепец! Я обойду его! Прошу Ты будешь ликвидирован! Сейчас ты будешь уничтожен!
최소한 둘 정도 남았는데?
Получай!
어씨, 존나 아파. 살짝 빼자. 치료 좀 하고. 아니, peeking 존나 빨라, 애들. Peeking 빨라가지고 맞추질 못하겠어. 오, 오, 일로 오는데? 아, 이거 exosuit다. 사운드가 exosuit인데? 오, what the fuck. 치료 좀 하자. 야, 모노리스 개 많아. 온다. 어우. 와, 엑소 존나 단단하네? 아, 잡은 건가? 와, 엑소가 이래서 무서워. 뭐야. 또 있어? 아, 이거 지워야. 와, 뒤질 뻔했다. 치료키 몇 개 남았지? 별로 안 하나 남았어? 에반데? 실화야? 이거 되나? 일단 챙길 수 있는 거 한번 챙겨보자. 아, 치료를 한다. 라스트 치료제. 아, 더 있는데? 어. 와, 장전하는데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고유탄 72kg. 맞다. 아침 됐네요? 이제 후레쉬 꺼도 되겠다.
이거 사용되나? 이거 수리 어떻게 하지? 사용하기? 여기 하면 되겠지? 수리했다. 한 번 더. 오케이. 수리하고. 어디지? 어? 어? 여기다! 이 근처에 뭐가 있다라는 거지? 잠자기도 되고. 오! 찾았다. 오, 찾았다. 임무 갱신됐고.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끝났네요. 다행이다. 오케이. 밥 좀 먹고. 뭐 베이스로 이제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밥 먹고 이제 식후땡 딱 하면 되지. 네, 댕댕이 지나간다. 그래서 댕댕이 자꾸 오는 것 같지 않아? 잠깐만요. 일로 올라오는 거 아니지? 가자. 오! 오! 오, 놀래라, 씨. 깜짝 놀랐네. 아씨, 담배 피는 거 보고 바로 오면 어쩌자는 거야, 이거. 오! 오! 어, 이거 환영 뭐야, 이거. 어어! 아, 존나 아프네. 어, 싫어, 싫어. 오! 아이씨, 아이, 댕댕, 아이씨, 쥐새끼! 안 꺼져? 아이씨, 쥐새끼들 주제. 너희들 벌이야. 도축감이다. 안 되겠어. 이 잡은 것들 다 도축해가지고 팔러 가야지. 사냥꾼한테. 여기서 누구한테 팔아야지? 어, 얘한테 팔면 되나? 오, 오, 좀 비싸. 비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하면은 4,900원. 거의 미션 하나 한 값이네? 좋았어.
오늘도 뭐 미션 하나 또 클리어를 했고 돈도 어느 정도 벌었으니 다음 영상에는 한번 저격총? 그런 걸 써가지고 한번 영상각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